스트라이커즈 1945 마지막 보스 공략입니다. 이거는 무적자리를 이용한 폭탄 없이 깨는 방법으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 여기서의 무적자리는 저 레벨 1에 왼쪽 날개를 걸치면 됩니다. 이렇게 아주 정확하게 걸치지 않아도 웬만하면 돼요. 왼쪽 날개를 걸친다. 암기 포인트. 여기서 또 왼쪽 날개를 걸치는 패턴인데 일단은 여기선 천천히 오른쪽으로 살살 움직입니다. 이렇게. 그 다음에 왼쪽, 왼쪽, 그 다음에 5, 5, 5, 5, 5, 5, 5. 마지막에 오른쪽은 길게 해주시면 됩니다. 이렇게. 그 다음에 이제 쭉 천천히, 아니 천천히가 아니구나. 이렇게 팔 휘두르는 거 보고 어느 한쪽으로 움직이기만 하면 절대 죽지 않아요. 그 다음에 오른쪽으로 천천히 움직였다가 다시 왼쪽, 왼쪽. 그 다음에 여기서 무적자리는 여기에요. 여기에 왼쪽 날개를 걸치는데 이 타이밍에 오른쪽으로 한번 이렇게 움직여주시면 된다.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 아래로 천천히 움직이면서 무적자리를 맞추고, 그 다음에 다시 이쪽으로 와서 여기서 5, 왼, 5 이렇게 해주시면 된다. 그 다음에 여기서 내려올 때 미리 차지샷을 쏘세요. 그래야 얘가 좀 움직이기 좋게 나옵니다. 왼쪽, 오른쪽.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 어느 한쪽으로 갔다 쭉 내려오고 천천히 이렇게 왔다리 갔다리 이렇게 해주시면 된다. 여기서는 왼쪽으로 쭉 움직였다가 오른쪽으로 한번 통통통 이렇게 해주시고 왔다리 갔다리를 한번 더 이렇게 해주면 끝났어요. 거의 딸피. 아마 패턴 하나를 더 이렇게 하면 스킵을 할 수가 있습니다. 간단하죠?